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세라비입니다. 아, 어, 저희가 한 가지 소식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성가족부 폐지가 굉장한 의제가 이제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일조 한 사천육백오십억 이렇게 예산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과연 예산을 어떻게 쓰는지 그 내역에 대해서 상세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이 예, 여가부 예산 감시 운동을 진작 했어야 되는데 여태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오명근 변호사님과 함께 하고 있는 한국성범죄무고상담센터 대표 김대현 대표와 저하고, 그리고 성차별교육폐지 시민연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최소영 대표, 이렇게 세 사람이 모여서 어, 저희가 여성가족부 정책 및 예산 특별조사위원회를 어, 설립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저희가 이것을 일을 하려면은 이 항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정보 공개 요청을 해야 돼요. 그런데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성가족부는 어, 정보 공개 요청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미온적이고 불성실하게 해왔습니다. 조금 애매한 경우에는 뭐 개인정보 뭐 유출이랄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 뭐 일종의 매크로 답변, 하나만한 답변을 보내오고 했는데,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여가부에서 받으면 받는 대로 부실한 답변이든 어떤 답변이든 간에 이것을 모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성가족부의 예산을 어떻게 어, 감시를 할 수도 없고, 이 여가부 어, 폐지 운동을 우리가 더 당위성 있게 명분 있게 가져가려면은 여성가족부의 예산에 대해서 세세하게 파헤쳐야 됩니다. 뭐 한국여성인권진흥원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팔억이 또 어, 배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위안부 관련해서는 지금 위안부가 어 현재 생존해 계신 분이 열두 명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 여가부에서 위안부 관련해서 예산 책정이 얼마가 되어 있나? 연구비까지 합치면 육십이억이에요. 그럼 육십이억을 과연 어떻게 쓰는가? 이미 어, 위안부 생존자분들은 국고로부터 다 생활지원금을 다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모든 것을 좀 파헤치기 시작한 작업을 이제 어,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성가족부 어, 정책예산특별조사위원회, 약칭 여가부 어, 특조위, 어, 상세한 어떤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어, 자주자주 저희가 어, 자료나 영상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오늘은 저희가 이 일을 시작했다는 거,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어, 그런 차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